아, 이제 출발하자. 자, 한 줄로, 한 줄로. 자, 태연아 먼저 출발. 자, 브레이크 잡으면서, 브레이크 잡으면서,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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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 잡아, 브레이크 잡아. 자, 빨리 오지 말고 브레이크 잡아. 자, 가만히 있어. 자, 브레이크 더 잡아줘요. 태연아, 브레이크 계속 잡고 있어. 계속 잡고 있어. 자, 이번에는 턴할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턴. 천천히. 자, 이번에는 왼쪽으로. 자, 스피드가 너무 빨라. 태연아. 태연아, 속도가 좀 빠르다. 천천히. 브레이크 잡으면서 와줘. 자, 천천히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. 아, 알았어요. 빨리 와요. 무슨 말인지 몰라요, 선생님. 멀어서. 자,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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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를 잡아줘야지. 자, 속도 조절. 오케이. 그 상태 그대로 와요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앞에 벌리지 말고 좁혀주면서, 좁혀주면서. 자, 이번에는 오른쪽. 천천히. 빨리 와요. 자, 속도 내지 말라고요. 속도 내면 안 돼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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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졌다. 아이고. 기다려요. 자, 다친 데 없어요, 태연이? 오케이. 자, 일어나 볼까? 자. 재혁아, 잘 따라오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선생님, 저 쳤어요.
자.
선생님.
어휴. 자, 일단 영상 꺼야겠다.